6시간 30분짜리 게임 그거 통째로 올릴 수도 없고 그거 노래도 켜놓고 해가지고 편집을 해야 돼. 그래가지고 어제 편집을 했어요. 편집을 한 1시간 넘게 했는데 씨발 그게 자막 넣다가 프로그램 오류 나가지고 튕겨가지고 다시 들어갔더니만 다 날라간 거야. 1시간 넘게 그거 편집했는데 존나 현타 와가지고 그래서 어제 그냥 급 휴방 때렸음. 그거 날라가는 거 보자마자 바로 바로 주먹으로 책상 내려치고 저 소파로 달려가가지고 누운 다음에 아 씨발 소리 질렀어. 그러고 휴방함. 그러고 어제 하루 종일 자고 일어나서 오늘 아침에 편집하고 올렸어요. 어제 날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어제 영상 올린 게 뭐라도 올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올린 게 그거 캠페인 했던 거 그거 그냥 대충 해가지고 올렸어. 자막 그리고 뭐 신경 써서 올린 건 아니고 그냥 군데군데 그냥 살짝살짝 넣어준 건데 그거 넣다가 갑자기 오류가 난 거야. 아씨. 스타트 공포 유즈맵이요? 그럴 바에 그냥 공포 게임을 하고 말지. 한때도 공포 게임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럴싸한 공포 게임 재밌는 게 안 나오더라. 스타2 캠페인 안 그래도 할 겁니다. 한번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10주년 업적작으로 할 겁니다. 월요일날 생각하고 있어. 유저 캠페인은 재밌어? 잘 만들었나? 나름 괜찮은 거 많다고? 그래요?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 그거 나온 이후로 뭐 유저 캠페인 나온 이후로 한 번도 안 해봤어. 그거. 유저들이 만든 거. 그냥 블리자드 걔네가 뭐 더 만들기 싫으니까 그냥 니네끼리 만들어라 이거 아니야 그거. 대충 그거 시스템 만들어두고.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아, 그래도 소설 그걸 바탕으로 그래? 잘 만들었나 보네. 노바 캠페인 5,000원에 사는 게 될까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다른 거 있는데? 글쎄요. 본인이 정말로 스타투를 사랑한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그러면 사세요.
오래 걸렸네.
그 정도 애정이 없다. 사지 마세요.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 걸렸네.
아우, 시원하다. 노바 3만원인가 할 쯤에 샀는데 전 만족하면서 했습니다. 예. 그래, 저런 분들도 있다는 거. 네, 솔직히 3만원 주고 사긴 좀 아까움. 솔직히 3만원어치 분량은 아님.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5,000원이면 근데 딱 적당한 것 같긴 하다. 5,000원에서 만원 사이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오랜만에 기가병으로 다 불태워버리고 싶은데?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아, 근데 맞아. 노바 캠페인의 가장 좋은 점, 유령 여자 스킨을 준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스킨이 가장 값어치 있는 것 같아. ladder에서도 여자 유령 스킨을 끼고 뽑으면은 랜덤 확률로 노바가 나오죠. 여자 유령 스킨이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여자 유령이라는 점에서 희소성이 있긴 한데 최근에 티라도
적과 교전 중. APM을 올릴 시간이야.
여자 유령 스킨이 나오면서 희소성은 좀 떨어졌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지금 우주관문 지금 불사조 뽑은 거지. 토르나 뽑을까 그냥? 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이렇게 넓은 맵이 오히려 토르 쓰기가 좋아. 좁은 맵은 막 가다가 그거 분열기 그거 공 못 피해가지고 그냥 토르 그냥 맞아 뒤지는데, 넓은 맵은 그냥 상계 그냥 해놓고 다니면 됩니다. 토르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토르 뽑을게요.
업그레이드 끝. 부속 건물 완성. 저 광물지대는 연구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네. 적과 교전 중이야.
팀을 올릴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확장기지는
불사조를 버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광맥이 고갈됐어.
탱크도 버려볼까? 탱크도 버리고 올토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하게 만들어줄 거야.
얼터르.
우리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감가도 죽어버렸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부속 건물 완성!
미리미리 산개 두자. 아, 분열기. 산개 해놓으면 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산개 놓으면 은근히 괜찮아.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업그레이드 끝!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받고 있어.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무 너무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광맥이 고갈됐어.
침착하게.
피해! 은근히 지금 잘 피하고 있어? 피해! 아이씨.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고맙다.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고맙다. 야, 가자!
확장 기지는 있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됐어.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광맥이 고갈됐어.
산개, 산개, 산개!
저 광물지대는 모두 설치했어. 확장기지는 뭐지? 광맥이 고갈됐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이걸 부셔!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방을 위해. 저 광물지대는 모두 설치했어. 확장기지는 뭐지? 간헐천이 말랐어.
<laughs> 퍼즈지지, 퍼즈 노지지. GG.
I want you to know that I'm all yours. You and me, we're the same floor. I want you to know that it's time. Time. That it's